아, 에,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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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이, 오, 우.
와, 서울이다!
우와, 서울이죠. 어?
어? 편의점?
편의점, 편의점.
야,
우와,
백두산도 식후경이라고.
백두산이다, 백두산.
금강산 아닌가?
백두산도 식후경, 식후경.
<laughs> 야, 금강산도 식후경.
혁필아, 이거 먹고 싶다.
야, 우리 뭐다 좀 먹어볼까?
편의점 이거 보니까 옆집 언니야가 오빠 꼬실 때 할 멘트가 생각난다.
뭐라 그러는데?
라면 먹고 갈래?
어우, 그냥 갈래.
야, 라면 먹고 가자, 라면 먹고 가자.
야, 서울 사람들은 이렇게,
라면도 컵라면이 아니다. 이렇게 먹는다, 라면은.
야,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전용기에 라면과 스프를 넣으세요. 전용기에 라면과 스프를 이렇게 넣으세요.
야, 신기하다.
이렇게 넣어서 스프까지 다 넣고, 스프까지.
와. 스프까지 다 넣나? 오.
생라면으로 먹어도 맛있는데.
진짜 신기하다. 서울은 별의별 게 다 있다.
신기하다. 사발면이 이렇게 나오네, 요즘엔.
야, 근데 우리 원래 서울에 왜 왔지?
선생님 찾으러. 선생님 어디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다 올려놓으면 되나?
추후천 양념 짜지 않을까?
어?
여기다 올린다, 이제.
올린 다음에 조리시야.
올린 다음에 물이 자동으로 조리를 시작합니다. 조리 시작.
와, 우와, 물 나온다.
우와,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야, 물 나온다.
와, 대단해요.
와, 이거 좀 찍어주세요. 와, 와, 물 나온다.
오, 우와.
물 너무 많이 나온다. <laughs> 넘치는 거 아니나? 아, 딱 끝난다.
오, 됐다, 됐다, 됐다. 그 다음에 어떻게, 물 추가도 있다.
야,
시간 추가. 아, 이렇게 해서 끓이나 보다, 여기서.
그냥 내비두면 되나 보다.
와.
와.
조리 중 천천히 라면을 저어준 뒤 삐 소리와 함께 조리 중 불이 꺼지면 손잡이를. 혁필아, 넌 혼자 오면 못 먹겠다.
왜?
글을 모르잖아.
아, 대단해요.
대단해요.
그래, 우리는 왜 계란 없나?
계란은 비싸.
아, <laughs> 아까 훔친 돈 있잖아.
비싸다. 그러니까 그 내가 지갑이 없어졌네. 어디 갔지 지갑이? 훔쳐갈 게 없어서 내 지갑을 훔쳐가나. 내가 주운 건데. 계란 먹을래? 혁필아, 네 거는 되게 잘 끓는다.
와, 벌써 끓는다. 와.
우와, 바글바글 끓는다.
아, 요때 젖어줘야 되나 봐.
나는 왜 잘 안 끓지?
야, 너는,
이제 끓는다. 내 것도 끓는다. 그냥 사발면 먹는 애들은 가난한 애들인가 보다. 돈 있는 애들은 다 이런 거 먹는다.
우리는 부자나?
우린 럭셔리 대단해요다. 대단해요.
우와, 우와, 와우.
끓는다. 야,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서울 사람들은 진짜 별게 다 있다.
진짜 서울 사람들은 좋겠다. 맨날 이런 거 먹을 수 있고. 우리는 맨날 고사리랑 칡즙이랑 이런 것만 먹는데 여기 사람들.
난 햄버거 먹는데. 너 무슨 시골 깡촌이나?
우와. 우리 집보다 더 들어가잖아, 니네 집이.
<laughs> 더 들어가잖아.
더 들어가잖아, 안쪽으로.
어.
니네 집은 지팡이 없으면 못 다닌다고 소문이 자자해.
야,
우와, 야, 예술이다.
신기하다. 와, 나 정말 살다 살다 이런 라면 처음 먹어보네.
와. 여의도 한강공원 와보세요. 진짜 맛있는 거, 이거 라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대박이다.
야, 나, 야.
와. 남은 조리 시간 45초. 혁필이는 42초다.
아, 여기 조리 시간이 나오나?
조리 시간이라는 게 이게 조리 남은 시간.
와, 우리 엄마보다 더 잘 끓여주신다.
그러니까 와, 물 조절도 딱 되고 물 추가하려면 요거 누르면 된다.
우리 엄마 맨날 띵띵 불어있거나 덜 익어서 <laughs> 갖다 주시는데. 와.
혁필아, 니네 엄마 집 나갔잖아.
야, 너 지금 우리 집 무슨 콩가루 집안이나? 어?
아니, 그때 막 울었잖아. 니네 엄마 집 나갔다고.
야, 그만해.
그때 영숙이 언니네 엄마 집 나갔다 그래서 너 울고 있어서 왜 그런가 했더니 영숙이가 니네 누나잖아. <laughs>
야, 너 아빠가 누군지 모른다며.
왜 남의 집 사정을 그렇게 들추나 들추긴.
어,
됐다.
신기하다. 와, 뜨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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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다.
와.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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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이 거리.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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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움이 남는 곳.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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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남으리. 어어어 내 맘속에 Oh my lover 서울.